묵은 쌀 영상 조작 사건의 진범인 신라주조 독고탁이 몰락하고 독수리 술도가의 억울함이 밝혀지면서 이제 술도가는 전통과 양심 브랜드로 소비자들에게 더욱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될 수 있었던 데에는 동석의 도움이 컸기에 광숙은 동석을 찾아가 고마움을 전하는데요. 동석은 그냥 도와준 게 아니라며 이제 독수리 술도가와 국내 호텔 독점으로 거래하고 싶다고 말하죠. 게다가 엘엑스 호텔에서 열리는 국제행사에 장광주를 서비스하고 싶다고 알려오는데요. 광숙은 기쁜 맘으로 오케이하며 장광주를 준비합니다. 며칠간의 행사가 성황리에 끝나고 둘은 뒤풀이 겸 축하주 한 잔을 하는데요. 이번에도 왕창 취해버린 광숙은 동석에 대한 고마움이 밀려와 회장님 멋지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죠. 그런 광숙을 흐뭇하게 바라보던 동석은 중심을 못 잡고 휘청거리는 광숙을 부축하다 이 초 정도 아이 컨택이 이뤄지고 광숙에게 기습 키스를 건네고 맙니다.